안녕하세요, 엘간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제가 얼마 전에 갔다 왔던 YCSJ 갔다 오면서 이제 제품 같은 거를 조금 설명해 보겠다고 말했었는데, 일단 그 세트, 아미라일 세트랑 위치크래프트 세트 두 개를 조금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아미라일 세트 같은 경우는 제가 가지고 있어가지고 상관이 없었는데, 위치크래프트는 참가하신 분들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가진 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친구를 한 명 불렀습니다. 친구가 이제 같이 갔는데 친구는 참가했기 때문에 위치크래프트 세트가 있어가지고 한번 일단 부를 건데요. 일단 나와주시죠. 나와주세요. 자, 일단 자기소개 한번 해줘라.
네, 안녕하세요. 린데입니다. 유튜브로 지금 현재 뭐 일본 노래방 영상, 그리고 유희왕 또는 포켓몬 영상 이렇게 조금 조금씩 올리고 있는 얼마 안 된 새내기입니다. 이번에 엘간이 불러줘서 이렇게 처음으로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이번에 그래서 일본 함께 갔다 와서 참 재밌었습니다.
<laughs> 일단은 얘랑 같이 일본을 갔었는데 얘가 일본어를 엄청 잘해가지고 제가 좀 편하게 갔다 왔어요. 편하게 갔다 왔는데, 일단 같이 가게 된 이유가 처음에 YCSJ 작년부터 제가 가려고 했었는데, 작년에는 이제 이것저것 시간이 안 돼가지고 같이 못 가고 이제 얘는 참가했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번 연도에는 꼭 가고 싶다라고 생각이 돼서 이제 사전에 얘한테 물어봤어요.
<laughs>
언제 신청을 하냐, 신청을 하고 나서 어떻게 하냐 이러는데, 원래는 선착순이었는데 이번에는 뽑히는 추첨식으로 뽑혀가지고 일단 신청은 다 같이 했어요. 친구들끼리 다 같이 했는데 이제 얘만 당첨이 되고 저는 안 돼가지고 저는 뭐 그냥 놀러만 가기로 했습니다. 원래는 뭐 대전홀 가기로 했었는데 광주에서 시드를 땄었기 때문에 대전을 안 가고 바로 일본으로 비행기표를 예약해서 가게 됐고, 일단 간단하게 대회 설명 같은 걸 좀 해보자면 설명 한번 해줄래요?
일단 제가 작년 YCSJ 도쿄랑 그리고 올해 YCSJ 오사카 운 좋게 두 번 다 선착순 추첨 둘 다 걸려가지고 또 재밌게 즐기고 왔는데, 일단 YCSJ라는 거는 이제 일본에서 지금 행해지고 있는 가장 큰 최대 규모의 대회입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한 번 하는데 2,000명씩 두 번을 했었고, 올해 같은 경우는 오사카에서 3,000명 이번에 5월달에 했었고, 그리고 11월달에 도쿄, 그리고 나고야 내년 2월에 지금 이렇게 세 차례 올해는 총 하게 될 예정인데요. 이제 대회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흔히 하는 대회랑은 다르게 워낙 인원이 많다 보니까 그날 하루 안에 이제 단판 경기를 해가지고 이제 1위부터 쫙 다 결연하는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그래도 규모가 되게 큰 거에 비해서 확실히 일본이라서 그런지 되게 룰이나 이런 거 좀 빨리빨리 진행 잘 되고, 그리고 뭐 시간이 내는 것도 딱 25분 딱 재서 그거 딱 끝났을 때 이제 경기 안 끝났다.
맞아요.
그럼 둘 다 그냥 패배 처리 뭐 이런 식으로 하고 넘어갔기 때문에 굉장히 쾌적하게 그리고 잘 즐기고 왔고, 이번에는 마정동 엑조디아 사용해서 재밌게 좀 즐기고 왔습니다.
그리고 일단 마종동 엑조디아 한 이유는 일단 얘가 옛날부터 엑조디아를 엄청나게 좋아했어요. 좋아했는데 그것 때문에 작년에도 원래 엑조디아 하려고 했죠. 예, 하려고 했는데 작년에는 뭐 FA로 나갔나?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엑조디아 나가는데 마중동이랑 카드가 있어가지고 제가 또 옛날부터 마중동 엑조디아 좋을 것 같다라고 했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덱 레시피 같은 거 좀 고민하길래 제가 수정 좀 해주고 그리고 좀 조언 좀 해줘가지고 덱을 수정해서 결국 나갔는데 이제 1, 2, 3라운드를 전부 연승을 해가지고 약간 좀 주변에 시끌시끌했어요. 예, 그래가지고 그래도 잘했는데 갑자기 2연패 하더니 그대로 뭐 집에 가는 그렇게 돼가지고 그래서 일단은 덱 레시피나 이제 설명 같은 거는 이제 얘 유튜브에 또 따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제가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로 따로 또 유튜브 링크를 달아드릴게요. 일단 뭐 그거에 대해서 얘가 설명을 할 거니까 많이 많이 봐주시고 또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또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일단 여기 보이시는 이거는 YCSJ에서 이제 준 건데, 아, 준 게 아니고 산 거죠. 네, 산 건데 이거는 그냥 가방 같은 거예요. 비닐 가방. 네, 비닐 가방인데 이 앞쪽에 보시면 푸른 눈의 맹동이나 카이바 이렇게 이미지가 있고 뒤쪽에 보시면 이제 YCSJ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이렇게 YCS 하고 여기 Japan J 이거거든요. 일단 이렇게 적혀 있고 이것도 원래 이제 선착순으로 준다고 했었는데 제가 알기로는 거의 다 주긴 했어요. 그냥 온 사람들 한 10,000개 정도 넘게 준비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다 주긴 했는데 일단 이 안쪽에는 보시면 자, 꺼내자. 이렇게 이거 한 개는 위치크래프트 세트 보시면 지금 화질이 잘 안 보이는데 위치크래프트 세트 이렇게 한 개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아미라일 세트, 아미라일 세트 이렇게 한 개 있는데 일단 이거에 대해서 일단 위치크래프트부터 설명을 한번 해줘요. 네.
일단 이번 위치크래프트 세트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참가했던 사람들, 즉 3,000명 정도가 지금 현재 참가를 했을 경우에 이제 받을 수 있는 그런 세트가 되겠고요. 요 세트의 구성품은 위치크래프트 마스터베일의 백매드림 protector, 그리고 위치크래프트 사보타주 일반 마법 카드의 시크릿 레어, 그리고 이제 요 안쪽에 위치크래프트의 매트 이렇게 들어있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위치크래프트 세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회 참가비가 원래는 3,000엔이에요. 3,000엔 내고 대회를 참가를 해서 실제로는 이제 정가로 보면 3,000엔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이제 아무래도 지금 현재 일본에서 매장에서 현재 매입가 지금 한 35,000엔 정도 지금 뛰어넘고 있는 아주 고가의 어떤 가격을 자랑하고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아마 아미라일 세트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일단 이거는 아미라일 세트, 네, 아미라일 세트인데 이것도 똑같이 protector 여기 100매, 그리고 아미라일 secret rare 카드가 또 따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매트가 들어가 있는데 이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겠죠. 그리고 매트는 이미지는 이런 식으로 뒤에 흑백으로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일단 이거 같은 경우는 참가를 안 하더라도 회장에만 가면 1인당 2개씩 구매를 할 수 있어요. 모두 다. 예. 일단은 가격 같은 경우는 한 개당 3,000엔이거든요. 근데 1인당 2개까지 구매 가능하니까 6,000엔을 썼죠. 예, 기본적으로 썼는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회장에 온 사람들 거의 대부분이 다 살 수 있기 때문에 가격이 위치크래프트처럼 그렇게 높진 않아요. 위치크래프트는 비록 3,000엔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매입가 자체가 거의 30,000엔에서 35,000엔 정도 오기 때문에 엄청나게 비싸 보여요. 아미라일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위치크래프트는 3,000개 정도만 존재하는데 이거는 거의 10,000개 이상이 존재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매입가가 그렇게 높진 않아요. 일본에 거의 4,000엔에서 좀 많이 불러주는 데는 4,500엔까지 불러주긴 하더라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 가격을 자랑하는 편입니다. 예, 일단은 기본적인 뭐 세트는 이 정도 있고 뭐 여러가지 굿즈들도 있는데 그거는 뭐 엄청나게 많고, 그리고 사실 실용적 있는 건 없기 때문에 그까지만 하고, 그리고 이제 제품 리뷰 한번 해보면서 영상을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단 제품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위치크래프트는 제가 아닌 이번에 린데 얘가 한번 해볼 거고, 그럼 일단은 위치크래프트를 뒤로 늦추고 아미라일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위치크래프트는 잠시 빼놓고, 여기 원래 칼로 제가 미리 뜯어놨어요. 그렇게 되면 바로 뜯겠습니다. 오, 이거는 카드인가봐요. 카드인 것 같고, 그리고 뒤에 protector 이렇게 같이 있고, 그리고 뒤에 매트. 일단 이렇게 뺐는데, 카드가 뭐야, 여기 있네? 그럼 이거 뭐야?
이건 피텍 받침.
이건 아니라고 합니다. 네, 카드 여기 따로 있네요. 카드 이렇게 따로 있고, 그리고 이제 매트, 일단 이미지 풀 이미지로 나오지 않는데 일단 그래도 엄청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일단 데스폴리스랑 이제 흑포결파마도 그거 두 개 이제 작년에 있었는데, 이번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 두 개보다 나은 것 같아요, 이미지가. 예, 일단 저는 약간 드래곤 테마 좀 좋아하는 <laughs> 사람이기 때문에 이미지 잘 나와서 저도 사실 이거 하나 뜯어가지고 쓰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 매트 아주 마음에 들고, protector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드래곤 프로젝터인데 여기 약간 나선환 쓰는 듯한 그런 이미지고, 프로젝터는 총 100매입니다. 100매. 1중이고 100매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테이프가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테이프 딱 떼고 보시면 이렇게 카드, 아미라일 카드 있는데, 이게 제가 알기로 정규팩이 아니라서 일본에도 많이 없는 걸로 알아요, 기본적으로. 예, 근데 이 시크릿 나오면서 매물 자체는 좀 많이 풀렸는데, 일단 카드 자체를 많은 분들이 사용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가격이 그렇게 비싸진 않고요. 나중에 또 떡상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 앞면은 시크릿 레어 이렇게 처리가 돼 있고, 뒷면은 이런 식으로 미개봉이고, 일단 미국에는 아직 이 아미라일 자체가 카드 자체가 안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한글판도 없고 일본판은 이제 시크릿 레어랑 슈퍼 레어 아마 두 종류 있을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뭐 사실 이런 거는 뭐 랜덤성이 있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렇게 프텍이랑 카드, 매트 이렇게 이미지만 보여드리는 거로 하고, 그리고 뭐 다음은 바로 위치크래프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아미라일은 치워두고.
네, 이어서 위치크래프트 듀얼 세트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똑같이 테이프 현재 개봉이 돼 있는 상태고요. 처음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푸텍 밑에 이렇게 종이가 들어있어서 완충재 같이 그냥 들어있는 거고, 똑같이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쁘네.
와, 생각보다 괜찮은데?
오, 생각보다 괜찮은데?
그러게. 사진으로 봤을 때 그냥 좀 그랬는데.
네, 일단 먼저 매트부터 설명드릴게요. 아직 한글판으로는 다 나오지 않았는데 이제 좀 있으면 아마 나올 것 같은 deck build pack의 새로운 테마, 이제 무한기동, 위치크래프트, 그리고 주완 이렇게 세 가지 테마 중에 한 개인 위치크래프트의 이 메인 몬스터들로 구성된 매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아미라일 세트도 그런데 이제 이 유희왕 20주년 로고, 20주년 로고와 그리고 YCS Japan 이 로고 양쪽에 잘 그려져 있고요. 처음에 저도 인터넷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될 거다고 일러스트 나왔을 때는 이렇게 너무 많은 캐릭터들 카드 일러스트 그려진 거는 저도 개인적으로 조금 좋아하지는 않아서 좀 안 예쁠 것 같다고 싶기도 했는데 생각보다 실물로 보니까 색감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위치크래프트 마스터베일의 protector, 이제 메인 몬스터 중에 이제 에이스 몬스터로 나온 이제 몬스터인데요.
그렇죠?
Protector도 이제 홀로그램 처리나 이런 부분이 되게 많이 돼 있어서 되게 좀 많이 반짝이고 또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
오.
작년에 이제 섬도이 듀얼 세트도 이제 좀 인기가 많고 예뻤는데 이제 섬도이는 실제적으로 이제 한 4,000개 정도 풀린 거에 비해서 이제 마스터베일 같은 경우는 실제 한 3,000개 정도밖에 없는 거긴 하니까 일단 희소성이나 이런 것도 결코 만만치 않은 그런 protector라고 생각은 합니다. 역시 아미라일과 똑같이 백매들이 지금 들어있는 상태고요.
오.
그리고 똑같이 이번에도 특전 카드 시크릿 레어 들어있고요. 네, 비닐 살짝만 빼보겠습니다.
아니, 무섭다, 이거. 뚫릴 때 <laughs> 몇십만 원짜리.
시크릿 레어 위치크래프트 사보타주입니다. 자신 묘지 위치크래프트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해서 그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는 위치크래프트 전용 죽은 자의 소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세트가 나오기 조금 전에 미국에서 이 사보타주 시크릿 레어가 벌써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미국은 이제 4선 시크로 아마 나온 걸로 알고 있고, 이제 일본에서는 사실 위치크래프트 십자 시크 이거는 지금 현재 일본 요 한 YCSJ 이 카드밖에 없기 때문에 현재까지 뭐 위치크래프트라는 테마가 그렇게까지 아직 뭐 지금 강한 환경에서 되게 강한 어떤 뭐 메타성을 가지고 이런 덱은 아직은 아니긴 한데, 아무래도 이제 마법사 테마고 이제 일러스트도 괜찮고 해서 다들 이제 뭐 섬도이 같은 어떤 추가적인 지원을 조금 더 받으면 훨씬 더 이제 강한 어떤 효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지금 기대를 다들 하고 있는 덱이기 때문에 미래성은 충분히 있는 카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최근에 deck build pack 카드들 많이 지원받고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위치크래프트도 충분히 가능성 있는 카드라고 보고, 덱 성능을 떠나서 protector나 매트도 되게 좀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서 다음에 있을 도쿄하고 나고야 때도 이제 회장 한정하고 참가권 전부 다 일러스트랑 이게 다 다르기 때문에 그때는 또 어떤 서플라이들이 이제 나오게 될지 좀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일단은 이렇게 제가 제품 리뷰를 친구랑 같이 해봤는데, YCSJ 같은 경우는 제가 또 추후에 11월? 11월에 열리니까 또 어떤 식으로 또 참가가 되고, 그리고 참가하면 어떤 상품이 있는지 그런 거를 설명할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많이 기다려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금이 5월이다 보니까 그때는 11월이니까 한 반년 남았네요. 다음에도 제가 참가할 수 있으면 참가해보려고 또 일본어 같은 것도 조금씩 배우고 있고, 그리고 이제 옆에 있는 이 린데 이 친구가 이제 또 일본어 조금씩 도와주겠다 그런 말을 또 해줘가지고 또 영상 찍을 수 있으면 영상으로 남기고 점점 나아지는 모습, 그런 거 보여드리면서 이제 옆에 린데 이 친구도 유희왕 같은 경우도 저랑 같이 오래 했고, 그리고 또 영상 자체는 관심이 많은데 아무래도 상황이나 이런 게 좀 안 맞다 보니까 자주 안 올라갈 수도 있는데, 일단 엑조디아 영상은 이제 린데 얘 영상에 올라갈 거니까 많이들 봐주시고요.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면 또 최대한 다 답변을 해주니까 많이 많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뿅!